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신성 델타테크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영상을 제공해드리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신성 델타테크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좀 고무적인 일이 일어났죠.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다뤄드리면서 자, 오늘 굉장히 좀 반등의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해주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어제 영상, 자, 그리고 오늘 아침 제 영상 시청하신 주주님들께 우선은 조금 축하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시점 십일 점 육이 퍼센트 과대 낙폭 구간 후에 자, 여기서 반등 구간 다 쫓아 올라가지 못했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부분 설명을 드렸죠? 자, 요 알에스아이 지표 설명드렸죠. 여기서 이 과대 낙폭으로 쏟아져 나왔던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존재한다. 자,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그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내용적인 부분을 제가 정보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우선은 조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당연히 어떤 부분이냐면 이 예상과 자, 그리고 이 예측에 관련해 가지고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이 확률로 맞춰 나간다라는 부분, 제가 우리 신성 델타테크 현재 관련해 가지고 어제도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고 살펴보시면 아시고 꾸준히 시청하셨다라면 내용적인 부분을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또 월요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 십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했던 구간에서 우리가 도취되면 안 되고 현재 구간 이 추세선이 전환됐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N자형 파동이 일어날 때 이 박스권 구간 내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단기 차익이던 신규 매수던 아니면 이 굉장히 오랫동안 눌렸던 구간에서 추가 매수던 분명히 이 구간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도 항상 시청하시면서 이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제가 소통을 계속 받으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왜냐면요, 신성 델타테크 지금 수익 구간이 크게 열려 있습니다. 크게 열려 있다. 왜? 이 재료 자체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 전반적으로 이 월요일 우리가 다음 주 또 오거래일에 대한 준비 대응 방송을 한번 해보고 오늘 전반적인 하루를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시, 보시게 되면 아주 많은 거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십만 주 굉장히 조금 저조하게 떨어져 있던 구간에서 오십칠만 육천 주가 나오면서 어, 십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아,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거기에는 전반적으로 이 외인의 자금이 많이 들어왔죠. 자, 외인의 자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많이 들어왔던 구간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이 패턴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죠. 이 거래일 담아내고 일 거래일 매도하고 이 거래일 담아내고 일 거래일 매도하고, 제 영상 보신 주주님들 제가 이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거래일 담아냈고 이 월요일 날은 또 이 눌린 구간 가능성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항상 이렇게 반대로, 하지만 김선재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제가 이 타점에 대한 부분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분명히 조금 이해를 하셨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준비를 분명히 맞춰나가셨을 거라고 저 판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오늘 외인의 어떤 부분에 자금이 좀 들어와 있었는지 좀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제이피 모간 서울 같은 경우에서요, 이 장 막판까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물량을 정말 오늘 하루 종일 쓸어 담았습니다. 하루 종일 쓸어 담았다. 하루 종일 어떻게 이 제이피모간 서울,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이피모간 같은 경우는 어제도 물량을 계속해서 담아내고 있습니다. 자, 제이피모간 서울 제 영상 꼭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내용적인 부분 설명을 해드렸죠. 자, 신한투자증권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자전거래, 이 통정거래의 모습을 보이면서 이 매수와 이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 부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이 하방으로 계속 끌어내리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한국투자 마찬가지죠. 공매도 창구를 이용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적인 압박을 하면서 자전거래를 계속 유도하면서 물량을 이 손절을 하거나 나오는 물량 자체를 받아먹는 정말 좀 안 좋은 악질적인 움직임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프로그램으로 오늘 이렇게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고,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빠지는 거 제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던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했죠. 그 이유가 자, 오늘같이 이렇게 상승의 구간을 만들어냈다. 제가 이 이평선 관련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어제 이 장 마감 이 위에 달고 여기서 내려왔던 구간에서 이 오일 이평선을 수렴을 했다. 이 반등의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 어, 십 퍼센트 상승 저는 굉장히 좋고요. 어제도 제가 이 매물대를 설명을 드리면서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자, 이렇게 이 횡보의 구간이 열려 있을 때 이 힘을 응축하는 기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외인 주포 세력이 자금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와 이 저항 라인을 연결하는 구간, 그러면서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했던 구간, 뭐 눌림과 뭐 상승을 반납하면서 엄청나게 치고 올라갔어요. 십팔만 사천 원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쌍계곡 패턴을 이루는 이 과정에 있어서 하방으로 밀어냈다라는 부분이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압박이 엄청 들어왔겠죠. 그러면서 제가 여기 말씀드렸죠. 이 과대낙폭 여기가 만들어졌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매물대 형성도 굉장히 많이 돼 있고 실질적으로 제일 많이 돼 있습니다. 이 올라갈 때 이 매수하셨던 주주님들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가 비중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 추세선의 전환의 역할은 바로 이 라인이라고 제가 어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이 라인이 이 거래량과 이 평균 금액대와 매물대와 모든 지표상 맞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차트에 대한 분석입니다. 안 그러면 저희는요, 그냥 이슈와 재료 내용으로만 살펴보시더라도 뭐 신성 델타테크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내용 부분 쏟아져 나니까 뭐 오르겠지, 삼, 사분기 섹터가 전환이 되니까 또 오르겠지, 이런 부분에서 주먹구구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종목별 투자자별 매매 추이입니다. 오늘은 정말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신성 델타테크 저는 조금 힘이 받는 구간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거기서 좀 단기 차익 실현하신, 여기서 단기 차익 실현하신 주주님들도 분명히 계세요. 왜냐면 제가 매수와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의 이 비중과, 자 그리고 이 보유기간과 현재 매물대와 여러 가지 구간을 다 일일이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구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월요일 장 준비를 하면서 어떻게 좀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이 추세선이 전환된 시점은 이제 명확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수익 구간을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현재 이 대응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꼭 드렸죠. 자, 종목, 우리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전략 보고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내, 여기에는 이 비중과 여러분들의 보유 기간, 그리고 이 초전도체 관련해 가지고 우리 신성 델타테크가 가지고 있는 이 힘에 대한 부분, 상승 모멘텀에 대한 부분이 시간이 필요하고, 자, 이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자, 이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자, 매수는 이 기술이라고 하죠. 하지만 이 매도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쉽지만은 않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월요일장 같이 과대낙폭으로 전세계 증시가 패닉에 있을 때 제가 장 영상 마감 후에 이 대응 전략을 구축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그 부분이 중요한 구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전략에 대한 부분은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신성 델타테크 투자 전략 보고서입니다. 제가 항상 매월 초에는 여러분들께 달, 한 달을 월봉으로 바뀌는 시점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일봉, 자 그리고 자 주봉, 월봉을 저는 분석을 하고 이 하, 다음 달 다가오는 달에 있어서 각종 기관의 자료와 자 그리고 저희 팀원들과 같이 이런 데이터적인 분석을 마치고요. 각종 지표와 내용, 자 그리고 이 엘케이 나인나인의 이 초전도체 연구 결과 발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가능성과 각종 지표에 맞춰가지고 분석은 제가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게 이제 한 달을 이끌어 나가는 전략입니다. 전략. 전략적인 부분, 어, 혹시라도 이 전략 리포트 제가 여러분들께는 굉장히 좀 복잡하진 않지만 보시기 불편하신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쉽게 분석하시긴 쉽지 않으시겠죠? 이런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께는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일목요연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체크해 보시고요. 그래서 저는 현재 시점에서는요, 이 전략적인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구축을 해드렸죠. 자, 그리고 이 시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황적인 내용적인 부분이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결정과 현명한 선택이 필요할 구간이고 대응 준비를 잘 맞춰 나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차저차 잘못하시게 되면 오늘같이 십일 퍼센트 상승 구간에서요, 이거 혹시라도 신규 매수라든가 아니면 이 저점 매수라든가 아니면 좀 오랫동안 좀 힘들었던 구간에서 신규 타점 잡으시는 분들도 여차저차 한번 놓치게 되면 누구는 똑같은 자리에서 십일 퍼센트 수익을 보지만 누구는 똑같은 자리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못 받는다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께서도 어, 명심하기라기보다는 좀 상기하면서 생각을 조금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열어놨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현재 이 기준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기준자리 설정을 해서 목표 가격과 자 매수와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현재 시점 이 대응 전략 리포트로 우리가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준비하시고 전체적인 흐름을 좀 알아 나가셔야지만 분명히 수익 구간에서 어, 그 누구와 차이가 나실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알고 계속해서 신성델타테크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전략 투자 보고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보시기 번거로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팔월 오일자였죠. 정말 전세계 증시 패닉이 왔을 때 김선재의 이 주식연구소 성공투자 수익실현, 자, 이 매수가와 제가 이 매도가를 드렸습니다. 상승 구간 분명히 열릴 거기 때문에 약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어, 비중 조절해 가시면서 여러분들 혹시 단기 차익 실현하실 분들은 이 구간에서 꼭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때가 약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장 마감 자체가 한 팔 퍼센트대 장 마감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그 부분에 있어서는요, 이렇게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이 심리적인 분석을 제가 같이 내용을 적어서 보내드리니까, 그리고 요렇게도 화요일장이었죠. 굉장히 화요일장에도 여러분들 아침에도 보내주셨어요. 신성 빠른 답장. 제가 이렇게 마찬가지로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유와 현재 심리적인 분석에 대한 이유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시기 편하게 투자 전략 보고서를 제가 보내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생각 되시고, 그리고 아직 이 매매 준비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상단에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 열어놨으니까요. 이렇게 신성이라고 문자메시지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일목요연하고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준비해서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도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준비 워밍업을 잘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로 지금 문자메시지 답장은요, 제가 여러분들이 문자메시지 주시면 이십사 시간 이 제가 내용적인 부분을 작성을 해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자동으로 발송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시간이 새벽이라도 아니면 뭐 이른 아침이라도 늦은 밤이라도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발송이 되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 난 이렇게 좀 문자 메시지도 받아볼 필요도 있겠지만 이 투자 전략 보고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금 참고를 해보시고 싶은 주주님들도 계시죠. 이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피디에프 파일로 간단하게 클릭만 하시면 내용적인 부분이 다 담겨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분석과 제 분석과 거기에 맞춰진 이 내용적인 부분을 더해서 우리가 좀 힘을 합쳐가지고 준비를 하신다라면요, 어려우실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려운 주식 배지잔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우리가 그 부분을 잘 극복해 나가시면 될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열어놨습니다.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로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여러분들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문자메시지 일목요연하게 답장 받으시면서 매매 준비를 좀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이 투자전략 보고서도 필요하시다라면 제가 바로 요거 같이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는 제가 항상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요, 백 퍼센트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죠? 김선재 구독자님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라면 저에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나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정보 전달하는데 힘이 나고 더 좋은 양질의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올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좀 월요일 어떻게 좀 준비를 해 나가야 될까요? 이 오 거래일선 굉장히 중요하겠죠. 저는요, 이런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이 추세선에 전환되고 현재 이 육십 일 이평선을 지금 치고 올라가는 구간이 여기서 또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조금 고무적이고 희망적이라는 표현을 조금 드리고 싶고요. 분명히 상승 구간과 이 눌림 구간이 존재를 하겠지만 어떻게 해요? 이 우상향 방향으로 점점 이 추세선이 전환이 된다. 이 구간에 있어서 어떻게 박스권으로 계속해서 유지가 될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꼭 수익 구간을 만들어야 된다 설명을 드리고요. 현재 초전도체 관련해서 연구 결과 발표는요, 지금 아무도 정답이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무도 정답이 없고 그게 바로 재료라는 거죠. 재료라는 거. 근데 외인의 자금이 계속 들어온다? 너무너무 굉장히 훌륭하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이 외인 같은 경우 제이피모건 서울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 자금 자체가 굉장히 이 정보력도 좀 인정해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정보력도 굉장히 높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보다 자금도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이 추후로 이 상승 모멘텀이 열려있지 않은 종목은 실제로 투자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찌감치 빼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포 세력의 움직임에 맞춰가실 필요도 있다. 그 부분도 꼭 설명을 드리고요. 다가오는 장 우리가 준비를 잘 해서 여러분들 이런 말씀도 제가 항상 드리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분단위로 차트를 살펴보시면은요, 파동적인 부분 한번 보십시오. 이 구간 이거 굉장히 이거 십 분 단위입니다. 십 분 단위인데도 이렇게 엄청난 파동이 일어나고 이 장 마감까지 이 끝까지 끌어올렸던 구간이 보이시죠? 이 구간 때문에서라도 이 월요일장은 굉장히 좀 상승 모멘텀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 거기에는 이 매물대 체결 분석대를 보시면 금액대 보십시오. 굉장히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와 있다라는 부분. 큰 돈에서 다 매수세가 높다? 외인의 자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시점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제가 실시간 이렇게 정보방에서도요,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실시간 분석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내, 운전하실 때 내비게이션들 많이 쓰시고 계시죠? 분명히 목적지를 알고 있지만 이 쓰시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 가-, 도착 과정까지 돌발 구간 그리고 변수 하다못해 과속 방지턱까지 안전하게 여러분들께 이 길라잡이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저 김선재 여러분들에게 이 안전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드리고 싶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켜놓고 가보신다면 이 뭐 과대낙폭 전세계에 이렇게 패닉이 오는 시간, 이런 돌발 변수, 자 그리고 뭐 과속방지턱, 어, 주포 외인의 세력의 움직임, 이 부분을 잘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브리핑을 해드리니까 그 부분까지 준비를 꼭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 방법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영상 내용분이고요. 신성 델타테크 제가 어제도 이렇게 장 마감 후에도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해드렸고요. 굉장히 많으신 우리 주주님들 함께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요렇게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은요, 영상 하단에 요 더 보기라는 요 글씨가 있습니다. 글씨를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 실시간 브리핑 받으실 수 있게 정보방 링크 무료로 남겨놔 드렸고요. 자 그리고 요청을 굉장히 많이 주셔가지고 이 종목 상담 문의도 제가 같이 이 참여하실 수 있게 남겨놔 드렸습니다. 여기서 뭐 관심 있는 종목이라든가 아니시면 여러분들 혹시라도 조금 물려 있거나 지금 고민이 많은 이런 종목이 있으시다라면요, 뭐 종목명 아니면 비중, 어 뭐 보유 주식 정도 간단하게 내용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팀원들과 같이 분석을 마치고 영상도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무료로 시-, 종목 상담 문의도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실시간 정보방에서 실시간 브리핑 받으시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이렇게 클릭만 하시면 링크 들어오실 수 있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종목 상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신규로 제가 종목 상담해드리고 편안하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이 부분도 부담 없이 어떻게 해요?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제가 주소 남겨놔드렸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신성 델타테크 제가 이제 장 준비 방송을 좀 마쳤고요. 여러분들 좀 수익 나시면서 어떻게 준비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대응 전략 리포트 구축해 놓고 거기에 문자 메시지 제가 일목요연하게 답장으로 간단하게 보내드리잖아요. 여기에 핵심 정보가 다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맞춰가지고 매매 준비해 놓으시고, 그리고 어, 혹시라도 투자 전략 보고서가 좀 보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 주말에 좀 편하게 내용 살펴보시겠다 하시고 싶으신 주주님들께서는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계속 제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전반적인 흐름을 알고 나가신다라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부분도 제가 입장 요청 계속 많이 주시고 계시고 제가 주말 동안 순차적으로 다 입장 승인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정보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매일매일 찾아오는 주식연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삼십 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